안녕.
람람람람람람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랑 배드워즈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
똑같은 말이잖아.
말 안 하냐?
아니야. 나이스!
인사. 인사. 안 해? 제 친구는 배드워즈 그 바바리안입니다. 저는 참고로 한나이고요. 이거 빨리 와서 캐!
이건 제가 얘보다는 잘합니다.
맞아요. 근데 1대1 했을 때 제가 이거
소리야, 내가 이겼잖아.
<laughs>
그리고 상대팀 레벨이 67이랑 90이 있는데 우리는 1, 7, 23, 4, 18밖에 없습니다. 망했습니다.
응, 괜찮아요. 침대만 깨면 그냥 끝이야.
설레노라고 해볼까?
끝이야. 야, 아이언 플리즈라고 해야지. 누가 철 달라고 해.
아니, 설레노라고. 설레.
영어를 써야지. 응, 그런다고 내가 될 것 같아요? 응, 응, 쭈쭈.
우리 이제 5명이다.
응. 그? 야, 잠깐만. 나 피가 대답 없는데? 피가 진짜 지금 너무 조금밖에 없어. 아니, 야, 2대1은 좀 그렇다.
네, 그렇다면 돼?
그것도 못한다. 어쩌라고.
잘했다. 죽어도 잘했어.
뭐라는 거야? 오타 EBA, 오타 EBA. 야, 철내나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철내나는
예, 안녕히 계세요.
너 껐어?
뭐가?
아, 네가 끈 거 아니지? 야, 나도 왔다. 바바리아나. 바바리아나. 내가 데미지 입혀줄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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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잠시만, 내가 죽여야 돼.
응, 네가 죽였어, 어차피.
살렸어, 살렸어.
야, 얘 핵 아니야? 나 있잖아. 나 이블린한테 데미지 30 받았는데?
얘도 핵이야.
내가 갑옷을 안 입어서 그래?
난 데미지 50 받았어.
내가 갑옷 안 입어서 그런가 보다. 이게 뭐하냐, 우리 침대 깨려고. 난 근데 심지어 돌검이었는데. 야, 있잖아.
아, 나도
우리, 이따가 1대1 하실?
이걸 내가 이기겠지만.
그렇겠지. 근데 바바리안 금지, 한나 금지.
나도 왔다, 이. 아, 랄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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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두두두두두두두 나이스.
조심해! 아, 내가 죽여야 돼!
응, 아니야, 내가 데미지 입었는데.
그래도 난 너를 죽이게 해줘.
다이아몬드 가디언 등장. 4kill. 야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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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. 나 지금, 나 기다리고 있어.
아, 야, 뭐해?
어이, 야, 이블린. 야, 이블린 좀 그래. 아니, 야, 계속 데미지 엄청 세게 입어.
야,
하, 계속 안 가, 안 가.
야, 가자, 가자. 왜?
나 아직 나무검. 야, 잠깐만. 우리 팀 다이아몬드 가디언 잡는 건 좀 선 넘는다, 야. 쟤 무조건 죽여야 돼. 낼름, 낼름. 얘 이블린이지? 얘 이블린 맞지? 아이고, 아이고.
아, 몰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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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니, 야, 이거 데미지 왜 이래?
너가 갑옷을 안 주고.
니네가 철을 안 주니까.
근데 우리 레벨이 왜 6이야?
나가면 원래 저래. 야, 딴 게임 하실?
아니.
나 배드워즈 요즘 지겨워졌어.
왜?
요즘 배드워즈만 해서 지겨워. 아, 나 맞다. 시청자랑 약속했는데. 8시쯤에 나 뭐 준다고.
뭐 준다고? 어?
패시밀 그거 준다고 했는데, 펫. 8시에.
8시에 뭘 줘?
패시밀.
패치물이 뭐야?
패시밀 너 몰라? 아이고.
아, 몰라.
아, 이블린 짱 좋다, 야.
당연히 모르지.
왜 몰라, 야. 그거 한때 유행했던 거야.
채시물이 근데 뭔데?
얘 이거 모르면 안 되는 거.
아니, 채시물이 뭔지 일단 설명을 해. 아.
바보라고 했으니까 나 얘기 안 할게.
나 바라보밖에 안 했어.
바보라고 하고 다 알거든.
아닌데.
바보라고 했잖아.
왜 엄마? 왜요, 엄마? 아니, 야, 있잖아. 얘네 진짜 핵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.
야, 그냥 우리 로비 갈래?
응. 왜?
로비가 뭐 처음부터 다시 할래?
아니. 그럴 바엔 나 딴 게임 할래.
가, 가. 그냥 가, 왜 안 와?
내가 꼭 가야 되니? 야, 너는 왜 가는데?
왜 안 와?
네가 오라고 해서 갔는데 너는 왜 안 가는데?
같이 갔어야 되는데 너가 망설였잖아.
근데 네가 갔잖아, 갑자기. 일단 갑옷을 입는 게 더 데미지가 덜 들어가. 아니, 씨, 우리 침대 어떡하는 거야, 진짜. 있잖아, 나 하나 생각해낸 게 있어. 활로 쏘면은, 아, 눈덩이 있지, 우리는. 우리는 눈덩이가 있어요. <laughs>
나 지금 침대 부시러 가고 있어.
눈덩이 다 썼다. 망했다. 에이. 야, 우리 팀 침대 깨졌다, 야.
나 안 깨졌는데, 우리 팀?
우리 팀 이거 깨졌다니까? 방어막이 깨졌다는 소린데. 응, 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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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 야, 야, 우리 팀 침대 망했네. 우리 팀 침대 망했다, 진짜. 우리 팀 침대 됐다 망했는데? 눈덩이 사야지.
근데 왔어, 이미.
알아, 나도. 우리 침대 깨졌다.
잘 됐. 아니, 아직 안 깨졌어.
거의 다 깨졌어.
진짜 방어를 해.
네가 해.
나 안 하고 돼.
응, 그러면은 트롤. 망이고. 어떻게 해야 되냐? 우리 팀 침대가 망했는데.
근데 어찌라고? 나도 어차피 지금 상대팀 공격하러 가고 있어.
야, 루멘이 있잖아. 빠빠빠빠빠빠빠빠삐뽀삐뽀삐뽀. <laughs>
근데 있잖아, 나도 지금 상대팀 계속 침대 부시러 가고 있는 중이야.
야, 있잖아. 루멘이 나 공격하러 왔어.
알았어.
아, 이게 뭐야. 아, 나 피 32밖에 없다고요. 우리 팀 침대는 또 어쩌자는 거야. 나 피, 아, 야, 알아서 해. 우리 침대가 깨지든 말든. 난 도망갈 거니까. 나 화성 갈 거니까. 아이고, 아이고. 아주 고통스러워하시네. 바바리안이 죽여야지.
아, 야야야. 야, 내가 P20이었는데 그 모두들이 사용하는 침대 부시기 권법을 사용했거든?
어.
근데 한나가 죽였어.
나 요 위에 있는 걸 아무도 몰랐는데?
알고 있어, 지금.
뭐 알긴 알아?
나 쟤 지금 익사하려고 하는.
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피 없다. 야, 피 없다. 아이고, 죽었네. 딴 게임 하실?
오케이, 근데 못해.
그런데 뭐.
잼머트 할래?
잘못하?
한나 영상 찍고 있다는 건 알고 있지?
그럴까? 어?
영상 찍고 있다는 건 알고 있지?
어, 알아.
야, 너 내가 하고 있는 게임을 들어봐. 나 요즘 이거에 빠졌어.
아.
킹 레거시.
나 그거 정말 싫어해.
어?
나 그거 정말 싫어해.
왜?
겁나 싫어하니까.
왜?
아, 이거 싫어해.
나 이거, 야, 일단 들어.
나 해봤어.
근데 왜 싫어?
싫으니까.
나 너한테 열매 줄 수 있는데.
아니, 유튜브에서는 재밌게 하긴 하는데, 내가 막상 해보니까 엄청 싫어.
뭐가 대체 싫다는 거야?
아예 게임, 자체가 싫어. 나도 그거 해봤어.
아, 이 열매 싫어, 나. 야, 그리고 나 그리고 전기샷 사용.
안녕!